Hi, you reached JYP Entertainment. For English, please stay on the line. 통화 내용에 따라 녹음될 수 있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디션 문의는 1번, 팬클럽 관련 문의는 2번, 안내는 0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듣고 싶으시면
JYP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여덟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네.
네, 저 혹시 그 GOD 반대가 끌리는 이유 있잖아요.
네네.
그거랑 지금 그 현아 노래 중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거 확인 안 된 건가요?
네. 저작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혹시 한 10분 정도 있다가 연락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제가 확인하고 다시 그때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Hi, you reached JYP Entertainment. For English, please stay on the line. 통화 내용에 따라 녹음될 수 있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디션 문의는 1번, 팬클럽 관련 문의는 2번, 안내는 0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듣고 싶으시면
JYP입니다.
네, 아까 물어봤는데 10분 뒤에 연락 주신다고 하셔서.
네네. 아, 네. 저희가 지금 확인 중이라서 지금, 뭐지?
네,
그, 큐브 쪽에서는 저희랑 얘기가 됐다고 그렇게 말씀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작권 담당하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지금 확인 중이니까 만약에 얘기가 다 되면은 아마 기사나 이렇게 공식 입장 발표 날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다고 그 말씀 전해드리라고 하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